진짜 싸게 내놓은 경우가 아니라고 하면요, 이런 방식으로 집을 팔 수는 없어요. 그냥 쌓여있는 매물 중에 그냥 나도 하나, 한 칸 차지하는 거예요. 매물장 중에서 그냥 한 장 차지하는 거죠. 네, 안녕하세요, 버튼홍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집 파는 방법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요즘같이 집값이 하락하는 시기에는요, 어, 내 집을 파는 것 때문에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최근에 어제랑 그저께도 계속 비슷한 내용의 상담을 받고 있습니다. 우선 내가 집을 팔 때는요, 판단을 좀 잘해야 됩니다. 지금 같은 시기에는 사실상 손님이 거의 없기 때문에 내가 아무리 좋은 집을 갖고 있다고 하더라도 팔기가 좀 어려운 시기인 거죠. 그래서 매수를 하려는 사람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이때 좀 초점을 둬야 되는 게 집을 파는 중개사한테 좀 초점을 좀 두셔야 돼요. 중개사는요, 단순하게 매물이랑 손님을 이어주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결국 매물을 잘 마케팅 해가지고 고객에게 매매를 할 수 있게 중개를 해주는 사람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뛰어난 마케팅을 할 수 있는 중개사를 찾아야 됩니다. 만약에 중개사가 단순하게 매물이랑 손님을 연결해 준다라고 하면요, 중개사들의 소득에 차이가 많이 나지 않아야 돼요. 똑같은 플랫폼을 사용을 하고 똑같이 광고를 하는데 어떤 사람은 매달 일억 넘는 돈을 벌고 어떤 사람들은 한 달에 백만 원도 벌기 어렵습니다. 이런 걸 보면요, 우리가 능력 있는 중개사를 반드시 찾아야지 내 집을 팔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천 세대가 넘는 아파트에 자, 일주일에 손님이 한두 명 지금 오고 있는 시점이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 손님한테 내 집을 팔아야 돼요. 다른 집이 아니라 내 집을 팔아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그걸 팔 수 있는 중개사를 찾아야 되고 우리가 그렇게 만들어야 됩니다. 사실 이미 이거를 팔 부동산은 정해져 있어요. 준비되어 있는 중개사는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이미 정해진 상태에서 게임에 들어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런 중개사들은 우리가 어떻게 찾아야 될까요? 방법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어려워서 못하는 게 아니라요, 대부분은 몰라서 못하고 있어요. 우리가 물건을 내놓을 때, 내 집을 내놓을 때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보통은 이렇게 하죠. 내 매물의 정보를 정리해 가지고 문자나 전화로 인근 부동산한테 연락을 합니다. 그리고 내놔주세요 라고 얘기하고 기다려요. 이게 끝입니다. 대부분은 다 이렇게 해요. 이렇게 하면 내 집이 그냥 그 많은 매물 중에 하나가 되는 거죠. 진짜 싸게 내놓은 경우가 아니라고 하면요, 이런 방식으로 집을 팔 수는 없어요. 그냥 쌓여있는 매물 중에 그냥 나도 하나, 한 칸 차지하는 거예요. 매물장 중에서 그냥 한 장 차지하는 거죠. 팔리지 않으면 의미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중개사를 잘 만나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일단 그렇게 하려면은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볼게요. 일단은 사람을 만나야 됩니다. 사람을 만나야지 그 다음 방법이 만들어진다는 거죠. 자, 내가 중개사를 만나요. 그리고 이 중개사랑 상담을 해보면서 이런 걸 느끼는 거죠. 아, 이 사람은 내 집을 팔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게 일단 나가야 됩니다. 자, 과정을 한번 볼게요.
집에서 내가 팔아야 될 내 집에 대한 간략한 정보를 정리를 다 하는 거예요. 아, 시세도 한번 확인해보고 임차인의 계약 기간도 다시 한번 보고, 그다음에 원하는 액수라든지 시기, 협상 가능한 금액 같은 것들을 나 혼자서 정리를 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가이드라인을 만들어요. 문서나 문자로 만들 필요 없습니다. 그냥 내가 상담을 할 때 중개사에게 이야기할 수 있을 정도만 준비가 되면 돼요. 그러면 이제 나가서 중개사를 찾으면 됩니다. 부동산 직접 찾아가서 그냥 상담 받으시면 돼요. 근데 이때 자꾸 내 이야기를 하지 말고요, 상담을 받으세요. 상담을 듣다 보면요, 아, 누가 진짜 내 집을 팔겠구나 라는 것들이 쉽게 구분이 될 겁니다. 그냥 단순하게 아, 매물만 접수하려고 하는 사람이 있고요, 혹은 아, 집값만 자꾸 깎으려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아, 지금 손님이 없어서 이거 안 팔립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하지만 진짜로 파는 사람들은 실거래가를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현재 상황, 어느 정도의 매매가 됐는지, 지난번 매매는 어떻게 됐는지, 이런 구체적인 내역들을 얘기해 주면서 어느 정도 가이드라인을 제시합니다. 그럼 이 사람이 매매를 한 사람인 거예요. 앞으로도 이 사람만 매매를 할 겁니다. 우리는 이런 중개사를 찾으러 가는 거예요. 상담을 했다라고 해서요, 부동산에다가 모두 매물을 내놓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상담을 하고 마음에 드는 중개사를 정리를 한 다음에 한 두세 군데 정도를 찾아서 내놓으시면 돼요. 이 두세 곳에서 매매가 거의 백 퍼센트 이루어집니다. 혹은 계약이 이루어지지 않다고 하더라도 가장 많이 협상을 하러 올 거예요. 보통의 경우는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전화로 매물 내놓으면 똑같지 않느냐, 아니면 뭐 문자 돌리면 되지 않냐, 전부 다 돌리는 게 더 효율적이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거는 상승기에는 이런 방식으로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살 사람이 많잖아요. 살 사람이 많을 때는 내가 연락을 안 해도 혹시 팔 생각 있냐고 연락이 옵니다. 근데 지금은 집값이 떨어지는 시기잖아요. 그리고 살려고 하는 사람이 많지 않은 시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내가 스스로 마케팅을 해서 내 집을 잘 포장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거를 손님에게 소개해 줄 수 있는 사람이 바로 중개사라는 거죠. 내가 전화로 혹은 문자로 물건을 내놓는다라고 해볼게요. 그거는 중개사 입장에서는 특별한 물건이 아니에요. 그냥 매물 중에 하나가 돼요. 있게 되는 거죠. 근데 내가 직접 찾아가가지고 중개사랑 얘기를 해보고 어느 정도 인간관계도 만들어 놓고 협의 가능한 부분들도 이야기를 미리 해놨습니다. 그럼 중개사 입장에서는 고객이 왔을 때 이 집을 먼저 소개한다는 거죠. 협상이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집을 팔 때는요, 손품과 발품을 같이 팔아야 됩니다. 어떤 중개사가 진짜 일을 잘하는지, 그리고 어떤 중개사가 진짜 매매를 하는 건지, 이런 부분들을 내가 알아야 돼요. 진짜로 내가 집을 팔고 싶다면요, 집을 특별하게 만드셔야 돼요. 자, 내가 집을 팔고 싶다라고 하면요, 요거 두 가지를 하세요. 능력 있는 중개사를 찾는 일, 그리고 내 매물을 특별하게 만드는 일. 요 두 가지만 하고 있으면요, 여러분들이 집을 파는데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빨리 팔 수 있습니다. 부동산 거래는요, 단순하게 데이터라든지 정보만 통해 가지고 이루어지는 계약이 아닙니다. 보통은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 때문에 형성이 되는 경우가 훨씬 많아요. 그리고 그 역할을 하는 게 중개사입니다. 이게 내가 중개사한테 직접 찾아가 가지고 상담을 해봐야 되는 이유예요. 나와 중개사가 어떠한 관계가 있다라고 생각이 되면요, 중개사는 내 집을 가장 먼저 추천을 한다는 거죠. 그럼 중개사는 어떻게 찾아야 될까? 일단은 부동산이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네이버 지도를 한번 들어가 보세요. 네이버 지도에서 내 집이 있는 지역을 한번 클릭을 해보는 거예요. 제가 요 강남구청역을 한번 볼게요. 여기다가 부동산이라고만 치시면요, 여기에 있는 부동산들이 다 나옵니다. 이렇게 수많은 업체들이 나오죠. 사실 이 업체들에서도 일 차 필터링이 돼요. 최소한 업체 등록이라도 해놓은 곳들이 나오는 거거든요. 이것조차도 안 해놓은 곳이면 사실 마케팅이라는 걸 거의 안 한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요거 먼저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눌러보세요. 누르면요, 이렇게 옆에 나옵니다. 그리고 이렇게 블로그 리뷰라든지 블로그를 같이 올려놓은 곳이 있어요. 그런 곳들을 찾아야 된다는 거죠. 그냥 아무것도 안 하는 곳들은 찾을 수가 없어요. 여기는 지금 안 올라가 있잖아요, 블로그가. 블로그 등록이라도 해야 된다는 거죠. 자, 여기 보시면은 블로그가 등록돼 있잖아요. 이렇게 눌러서 한번 본다는 거예요. 개인적으로 이 분이랑 뭐 친분이 있는 건 아니고요. 그냥, 그냥 클릭해봤는데 나왔네요, 블로그가. 이런 식으로 최소한 마케팅을 하고 있는 부동산을 찾아서 먼저 가서 상담을 받아보시면 됩니다. 이게 뭐 아파트나 상가나 전부 상관없어요. 대부분은 다 네이버에 업체 등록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블로그를 연결시켜 놓은 곳들이 있습니다. 그럼 그곳이 그나마 마케팅을 가장 잘하는 곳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쪽에서 거의 거래가 이루어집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부동산은 물건 사듯이 어떤 정보나 데이터를 가지고 뭔가 행동을 하는 게 아니라요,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가 먼저 이루어져야지 그 다음에 계약이 이루어지는 업종입니다. 그러니까 일단 나랑 중개사의 관계를 만드는 거에 신경을 먼저 쓰셔야지 그 다음에 내 집을 빨리 팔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집을 파는 방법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드렸고요. 분명히 하락기다, 거래가 안 된다 이렇게 하더라도 팔리는 집은 있고요. 그 집을 우리 집으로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그럼 오늘 <laughs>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번에는 좀 더 재밌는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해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저는 버튼홍이었습니다.